네, 안녕하세요. 레고가 좋아입니다. 오늘 리뷰 제품은 40236 로맨틱 발렌타인 피크닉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2017년도에 나왔고요. 로맨틱 발렌타인 제품인데, 이제 커플이 이제 피크닉에 가서 이제 도시락도 먹고 이렇게 소풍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박스 뒷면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곰돌이 인형하고 위에 여기는 새 같아요. 뭐 여기서 이제 와인도 마시나봐요. 와인도 마시고 이렇게 파인애플도 있고 여러가지 음식들과 음료가 있네요. 여긴 또 이제 분수도 있고 하트로 또 이제. 네, 그러면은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네, 봉투가 하나, 두 개가 있고요. 그리고 네, 여기 설명되어 있어요. 그리고 봉투가 하나 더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네, 그리고 밑판이 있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스티커가 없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미니 피규어가 두 명이 등장합니다. 남자하고 여자 커플 등장합니다. 네, 여기 미니피규어 보시면은 여자친구는 이제 남자 친구한테 주려고 초콜릿을 들고 있고요. 남자친구는 이제 여자친구한테 주려고 이제 편지 봉투 같습니다. 편지를 또 선물해주는 이렇게 낭만적인 분위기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완성했습니다. 이게 하트 모양이 보니까 이렇게가 이렇게 맞고 또 이렇게 모이면은 이렇게 놓으면 하트 모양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놓고, 그리고 이게 샌드위치가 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. 또 기가 막히게 또. 그리고 여기 또 샴페인 잔이 또, 그리고 이렇게 또 여자친구가 또 앉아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네, 이렇게 기믹을 할 수 있는데요. 일단은 이렇게 요런 기믹을 만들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요거는 새예요, 새. 새를 되게 브릭을 표현했더니 되게, 되게 귀엽네요. 여기 세 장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요 새가 들어갈 집이었나봐요. 집이 좀 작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또 생각보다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, 기믹이. 제가 원래 리뷰를 할까 아니면은 이제 친구한테 선물을 줄까 했는데 제가 그냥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정말 좋은 제품 같습니다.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아직 유튜브에서 레고가 좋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